지금 보세요. 우리 국민들 깨어났잖아요. 지금 깨어나 계세요. 왜 깨어나느냐? 정보가 많단 말이에요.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있어도 어마어마한 정보를 받아봅니다. 정부가 속이면 속였다는 정보까지 다 와요. 자, 이때는 더는 못 속여요, 여러분. 이제 예전식, 예전식 정치는 더 이상 안 먹히는 시대로 왔습니다. 그런데 뭐가 문제냐? 국민들은 각성돼 있는데 정치인이 못 따라오잖아요. 그럼 당분간 이 상태에서 지금 엄청 불편한 동거를 해야 돼요. 저희가 빨리 자리 잡아줘야 국민들도 편해집니다. 이런 정치, 이 지금 각성된 국민들 수준에 맞는 정치 이 수준을 우리가 못, 우리 나라가 못 갖추면 국민들도 고생하고 다 고생하는 거예요. 국민들 안목은 엄청 높아졌는데 나라 돌아가는 꼴은 엉망이면 미치, 미치는 거죠, 서로. 그런데 지금 이 야권까지 다 해서 지금 정치인들이 그나마 민심을 중요시하는 정치인들이 등장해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저는요 또 민심을 그대로 따른다는 것도 문제 있다고 봐요. 국민을 깨어나게 하면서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. 국민들이 편견과 욕심에 안 빠지게 학당처럼 양심 강의도 해드리고 또 홍익당이 나서서 정치에 대한 정확한 정보도 해드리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국민들이 정확한 정보만 주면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소양이 이제 갖춰져 간단 말이에요. 지금 분명히 싹은 났어요. 촛불혁명을 통해서. 이걸 계속 부추겨 가면 어떻게 될까요? 꼭 매주 촛불 들자는 게 아니에요. 촛불만 들면 뭐합니까? 자기 안에 양심의 불이 켜져야지. 촛불이라는 것도 다 이 양심에서 나온 불이잖아요. 자기 양심의 불이 강해지면요, 국민들이 상황을 정확히 보기 시작하면 무서워진다. 그런데 그런 힘이 오십 퍼센트 이상 모인다. 꼭 수가 아니라 그런 힘이 우리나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힘을, 즉 헤게모니를 갖는다. 그럼 그때부터 이 나라는 다른 차원으로 가는 거예요. 이게 예전 어른들이 말한 개벽이라고 저는 본다는 거예요. 문명 개벽이라는 거는 정치가 변할 때 일어납니다. 왜냐하면 종교 교주들, 성자들은 계속 왔다 갔어요. 근데 개벽이라고 말할 수 있는 현상은 안 일어났습니다. 즉 국민들 전체의 양심 수준이 올라가는 일은 드물었어요. 성자들이 그렇게 왔다 가도. 그럼 뭐가 안 변해서 그런가요? 정치가요. 정치인들이 성자들의 말을 안 따-, 안 따르니까 국민들이 아무리 따라봤자 종교가 만들어지지 정, 이 인문 개벽, 정치적인 개벽은 안 오더라는 거죠. 그걸 이번에 바꾸고 싶어서 제가 이십 년간 철학을 공부하고 지난 오 년간 유튜브를 통해 철학을 제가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사실 종교에 대해서는 저도 더 궁금한 게 없어요. 근데 제가 이제, 이제 막 사십 대 초반인데 더 궁금한 게 없이 살면 되겠습니까? 뭐 이제 나는 어디다가 내 에너지와 이걸 써야 되지? 정력을 어디다 쓸까 하고 보니까 정치가 계속 눈에 밟히던 거죠. 결국 이게 안 바뀌어서 개벽이 안 됐던 건데 예전 성자들 한이라도 풀어드리려면 성자들 정치 권력에 의해서 사형당하고 했잖아요. 즉 정치가 안 바뀌면 성자가 다녀가도 효과가 안 납니다.
정치가 결국 바뀌어야 국민들 삶이 바뀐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쪽으로 연구하겠다. 홍익학당은 계속 존재합니다. 계속 존재하면서 이 나라의 양심 각성을 주도할 거고 홍익당은 양심의 실천을 주도하고자 합니다. 그래야 안팎이 서로 맞죠.